자, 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위성훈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펑크 기타 레슨 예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 펑크 기타 예제가 28번까지가 마무리되었고 새로운 연주 방법이 나오는 29번 예제를 남겨두고 펑크 기타 레슨 강의 영상을 끝냈었습니다. 그런데 29번 예제 이후로 비슷한 연주 방법이 나오는 예제가 쭉 나올 줄 알았는데 29번 달랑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어떤 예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것이 바로 29번 예제입니다. 제가 6번 줄이 루트인 마이너 7 코드를 알려드릴 때 5번 줄 5도와 1번 줄 루트를 한 번씩 생략 가능한 코드 쉐입이 있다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제가 마이너 7 코드 강의를 해놓은 동영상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C 마이너 7 코드를 보고 갈 거예요. C 마이너 7 코드의 구성음은 도, 미 플랫, 솔, C 플랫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E 플랫 코드의 구성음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까요? E 플랫 코드의 구성음은 미 플랫, 솔, C 플랫입니다. 5번 줄이 루트인 코드를 기타 위에서 잡으면은 이와 같이 나오겠죠? 구성음을 비교해보면 사실상 C 마이너 7 코드는 E 플랫 major triad 코드에 베이스를 C로 둔 것이나 마찬가지인 코드입니다. 그래서 예시를 보면은 C 마이너 7 혹은 E 플랫이라고 적어놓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D 마이너 7 혹은 F 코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비브라토에 대하여 언급을 하진 않았는데 비브라토에 대한 개념을 잘 잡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여러 음을 잡더라도 쉽게 연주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 마이너 7은 이거로 꼭 C 마이너 7은 루트를 제외하고 아래 3개 이거를 연주해 주도록 해주시고요. 나머지 줄은 뮤트요. 그 다음에 D 마이너 7 혹은 F 코드 얘로 이렇게 약지로 3개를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30번 예제입니다. A minor pentatonic scale을 보고 가시면 되고요. 이와 같은 주법의 연주를 싱글 노트 플레이라고도 합니다. 펑키한 사운드의 곡에 사용해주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해 줄 수 있는 주법이죠. 타브 악보에서는 2번 줄 위에만 뮤트 표기가 되어 있지만 일반적인 악보 위에 표기가 이쁘게 되라고 제가 임의적으로 표시를 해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2번 줄을 뮤트하는 게 아닌 싱글 노트를 연주하기 전 그 의미 있는 줄에서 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오른손 반 뮤트가 아닌 왼손 뮤트입니다. 기타 줄을 누르지 말고 가볍게 손을 얹어서 사운드를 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느리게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빠르게 가볼게요. 한번 3, 4. 자, 이번 예시는 31번 싱글 노트 예제입니다. 4번 줄 위주로 음들이 구성이 되어 있으므로 4번 줄 위에서 mute를 해주시면 편하게 갈 수 있는 예제입니다. 자, 오늘의 펑크 기타 레슨의 마지막 예제입니다. G major 스케일을 보고 연주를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강의한 major scale shape 중 7번째 모양을 G major 스케일 기준으로 보고 가주시면 됩니다. 2, 3, 4. 자, 이상으로 펑크 기타 29번에서 32번까지 예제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 개인 레슨에서는 이 mute를 활용한 리드미컬한 single note play를 이용하여 일반적인 곡에다가 적용시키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레코딩, 녹음 수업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동영상 좋아요, 구독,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이웃 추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